손재훈님 어디가 고민이세요?
좀 전체적으로 고민이긴 한데 일단은 팔자가 이제 역시 나이 드니까 좀 도드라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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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마 주름은 되게 아기 때부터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 좀 안검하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 하셨어요?
이거 심지어 수술한 거예요. 응, 네.
네. 우리가 이제 눈 뜨는 힘이 약하면 이마가 같이 눈 뜨는 걸 도와줘요.
음,
그래서 눈 안검하수가 있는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주름이 잡히게 돼요.
음,
우리가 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표정을 지을 때 나타나는 주름이 있고, 그게 좀 더 시간이 지나다 보면 표정을 짓지 않았을 때도 주름이 잡혀요. 이미 그렇게 잡힌 주름들은 사실은 완벽하게 개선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젊었을 때부터 보톡스를 맞는 것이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이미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미 주름이 잡혀 있는 상태여가지고 안검하수 수술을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아직도 많이 부족하거든요.
음.
언제 수술하셨어요?
한 십 년?
십 년 전에.
네.
절개로 했-, 하셨어요? 아니면 비절개로 하셨어요?
저는 사실 잘 몰라요. 그냥 근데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했었어요.
그러면 수술하고 나서 많이 좋아졌나요?
전혀 솔직히 말하면 달라진 거 못 느끼겠어요.
직후에는 괜찮으셨는데 아니면 직후에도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
전혀 그렇게 도드라지는 건 못 느꼈던 것 같아요.
크게 한번 떠보세요. 눈 감고 이마로 뜨려고 하지 말고 눈으로 한번 떠보세요. 자연스럽게 떠보세요. 본인이 원래 뜨던 대로. 흉터 봤을 때는 절개로 이제 수술을 하신 것 같아요. 피부 탄력이 전체적으로 조금 떨어져 있어서 많이 덮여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이마 주름이 고민이시다고 하시지만 이마 주름이 생기게 된 원인을 교정을 해야 돼요. 근데 안검하수가 진성이 있고 가성이 있는데 손재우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피부도 많이 처져 있고 근육힘도 약해요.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이마 주름 같은 경우에 너무 세게 보톡스를 맞으면 눈이 무거워지니까 약하게 보톡스를 맞으시고 깊은 주름에 필러를 조금씩 깔아주는 방법이 있어요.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려면 절개 눈 수술을 하셔야 돼요.
어, 또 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효과가 잘 없는 것 같아요.
네, 수술이 좀 잘못됐거나.
네, 막 어떻게 수술을 했는지 잘, 제가 잘 모르겠지만 교정이 좀 더 필요해 보여요.
음.
여유 있는 피부를 많이 잘라내고 오늘 간단하게 하려면 보톡스를 이제 더마톡신처럼 얕게 맞고 깊은 주름에 이제 필러 조금씩.
음. 요런데.
네, 그죠.
음.
네, 이마 주름에는 깊은 주름에만 피부가 이렇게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다가 이제 필러를 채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피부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개선하는 방법이 손재현님 같은 경우는 상악골이 좀 튀어나와 있어요.
맞아.
그 상태에서 필러를 여기 안에다 채우게 되면 상악골이 더 튀어나와 버려요.
어.
가만히 계실 때는 팔자주름이 잘 안 보여요. 말하면서 이제 보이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는 필러를 안쪽 깊게 채우기보다는 얕게 채우는 게 좋거든요. 팔자주름도 더마톡신으로 해서 얕게 잔주름 없애주는 방법으로 하고 나서 깊은 라인에는 조금씩 필러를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어때요?
사각턱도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근육이 커서 한번 꽉 깨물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사각턱 보톡스 맞아보셨어요?
한 번도 안 맞아봤어요.
안 맞아보시면 효과가 좋으실 것 같아요. 턱 근육이 많이 크셔서 맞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말하실 때도 계속 이제 이쪽 근육이 자갈턱 보톡스라고 해서 이쪽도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권해드린 거는 얼굴 전체에 더마톡신 놓고 이마나 팔자에 깊은 주름에만 필러 놓고 턱 보톡스, 자갈턱 보톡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제가 다음 주에 또 장거리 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문제가 없어요.
네. 네. 문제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명이십니다.
알겠습니다.